예, 그거.
시켜, 시켜, 어깨 시켜.
왔다, 하루야. 왔다.
그렇지.
바로야.
그렇지.
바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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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좋아, 좋아. 자, 수비 좀만 집중하고 걷어도 돼.
아,
옛날에
잘해. 그렇지.
좋아 진행해, 좋아 진행해.
수비 걸려, 수비 걸려, 수비 걸려. 수비 걸려. 그렇지.
나이스! 몇 대 몇이야, 민수야?
지금 1대 0이야.
아까 뭐 큰 소리 나던데 싸?
그 뭐 어디 공인지 가지고. <laughs>
좋아! 왜? 잘했어, 잘했어.
머리 가운데 한번 더 타이트하게 가야 돼. 걸려, 지금 걸려.
와, 준영이 형 나이스! 동아이 나이스! 재현아 나이스!
멀때는 제일 땡겨. 전화 낸다 10분 걸려. 자, 제 때릴 거야. 지금
자,
일어난다, 일어난다.
어이구. Nice 티티 nice. 백업 가지고. 와. 쳐 쳐. 그래 쳐. 잘했어 승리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올라왔나? Nice nice. 몇 시야? 야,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이거. 좋다. 아노 nice. 천천히 천천히. 야, 최대한 집중해라. Nice 킥. 와이고. 와. 아, nice nice. 최대한 이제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 갖다 때리고 있어.
<laughs> 나, 아, 진아 nice.
진아 good.
아이고 최대한 씨. 와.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존나 늦다. <laughs> Nice 상훈! 야, 백업 좋았다. 최성균! 뛰는 척 하지 말고 뛰라고. 씨. 어, 승배 뛰라!
뛰라!
간다 간다.
치라!
1대1 1대1 1대1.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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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고.
잘했어, 잘했어! 승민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경기 화이팅!
지태야 많이 때려놓자. 사이드.
수비
수비 괜찮지?
내가 원하는 수비가 저거다. 잘 안 하고 앞으로 가려고.
안정감 있잖아.
그래.
아, 존나 영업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러면 아저씨들 많으니까.
좋다. 근데 성규이가 오늘 잘한다.
벌려, 승민 벌려, 승민 벌려.
나이스!
성민이 많이 올라왔어.
아니 성규이가 방향 전환이 좋고 컨트롤이 좋으니까 안정감 있네. 아니 수비할 땐 존나 느려가지고 답답한데.
근데 성규 형이 신기한 게 뛸 때 이 발이 안 던져라고 이렇게 붙어 뛰네요. 자기
원래
나가 나가 성민 나가, 상이 나가, 상이 나가.
천천히.
안 다치게. 오케이 지켜, 승민 지켜. 오케이. 뒤져야 돼, 뒤져야 돼. 그렇지.
나이스!
Good!
와 나이스. 좋아! 천천히 해봐.
벌려, 성민 벌려야지. 그렇지.
와 좋다.
아, 좋다 이거 지금.
때리면 안 되나?
아이고 발밑 정확하게. 맞나?
됐다. 됐다. 1대1! 때려! 나이스!
진호 나이스!
진아 나이스!
아, 좋다!
아, 진아 저런 거 잘하는데. 들어가야 돼. 진아야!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진아가 왼쪽이 저기 좋네. 아, 바깥쪽 치고 때리는 거.
안으로 치는 거 여기로.
괜찮네.
성균아 너무 좋았다.
아, 성민 good!
어이 지랄. 저게 미쳐가지고.
오케이, 성민 딱 거기 있어.
아 씨. 야 상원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원이 저런 싸움 잘하고.
아 저 미친다니까 사람이.
<laughs>
<laughs> 저러면.
그러니까 치대 같은 수비가 딱 있으면은
그래 우리 엄청 편하다.
사실 우리가 지금 저런 수비가 없거든.
빨라야 된다. 그리고 저기는 달리기도 빨라야 되고 앞뒤도 잘 받아줘야 되고.
굉장히 빠르네 진짜. 근데 분위기가 얘기하면 또 한 느낌이 아, 준혁이 아, 저 진짜는 진짜 진짜 좋아.
우리 형이 좋대.
준혁이는
됐다. 성근아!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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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줘! 디노! 나이스.
같이 가야지, 같이. 그렇지.
체력 엄청 올라왔네.
많이 좋아졌지 지금 매주 뛰고 다니까.
아 최전이
재현이 사실 안 운동 안 하니까.
아야 최재현 지금 110.
와, 신기하다.
제일 어렵게
한 번 더 넣자, 한 번 더 넣자.
어? 아, 자, 천천히 우리 거다.
안전하게. 쌤이 손 들어. 달라야지.
오, 되겠다. 아, 나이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준영이 형님 슈팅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네. 밑에.
슈팅. 야, 우리 잘하고 있다.
침투 한 명, 침투 한 명 해줘야 돼. 쉽게, 쉽게. 네, 형님 정확하게. 됐다.
때려라. 아유 씨.
좋은데?
오.
됐다.
때려야지. 왜 잡노? 안 때려. 승미 벌려.
때. <laughs> 안 된다 저거. 됐다. 때려! 때려! 아이고, 아이고.
잡아, 잡아, 잡아줘, 잡아줘.
잡아내려, 잡아내려. 아, 야, 나 심장 뛰. 상윤아, 상윤아, 그때는 때린 게 맞아. 좋됐다.
와, 긴데 이거. 아, 줘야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천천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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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니밖에 없다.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쌤이 전개, 전개, 여유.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나이스. 아이고, 좆됐다 이거. 수비 파트인 것 같은데. 아니다. 야, 이 맛있겠다.
한호, 한호, 한호 한번 차, 한호.
진아 아이가 저기. 진아인데?
지나고 좀 넣었어.
진아 골 못 넣었다.
나요?
어. 안 넣었지? 넣었을걸요? 안 넣었다.
넣었나?
아니, 저 자리는 진아 자리다.
지나가긴 있는데 나 지나가 넣은 줄 알았는데.
한호 같은 골. 그 준혁이 형이 골. 진아 나이스 킥! 한호가 한호가 찬 거.
한호.
한호 나이스 킥! 와, 한호가 진짜 많이 먹네.
킥. 한 번에, 한 번에 된다. 그렇지.
나이스 전개.
승미 가져, 승미 가져, 승미 가져.
와.
못 돌게만, 못 돌게만, 못 돌게만 해, 못 돌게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 go, 승미 go. 지연만 해, 지연만 시켜.
아, 나 천천히 하니 너무 체력 쓴다.
한우 무리하면 안 돼. 혼자 가면 안 돼.
흑.
좋은 데가 많네.
야, 천천히 해.
자, 승미 벌려, 또 벌려, 또 벌려.
나이스.
키커는 준비해.
좋다.
그렇지.
됐다. 바로.
아이고, 잘 잡아놔야지 임마.
아우. 아, 쎄.
준혁 good 패스.
준혁이 나이스. 아, 저 새끼 저.
우리가 90초 받았다고? 90초 받은 게 아닌데 우리가.
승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와, 형님 형님 때리 뿌려.
마무리.
Nice 킥 나이스 킥. 자, 흐름 왔다 흐름 왔다.
3분 남았어요.
내가 봤던 우리 팀 중에 제일 잘한 거. <laughs> 요즘 많이 안 나오네.
안 좋은 게 아이가.
준혁이 나이스.
야, 씨, 비가 많이 온다.
야, 우천 취소면 우리 우승이지.
근데 이 열정에서 다 할 것 같은데.
나이스. 자, 떠줘야 돼.
안 다치게.
나이스. 준혁이 나이스. 지나가자. 한 번만 접고 때리라. 때리라.
아, 그거 더 가면 안 돼, 진아야. 거기 때렸어야지.
안 다치게. 아쉽다. 지금 진아도 지금 골맛이 근질근질한데.
진아가 못 넣었구나.
내가 알기로 못 넣고.
어우, 씨. 어, 쉬었어. 나 씨, 뭐 소리 안 했어.
승민, 아, 민서 안 춥나?
아, 저 괜찮습니다.
괜찮아.
맞아, 그랬지. 아이고, 뭐, 어!
자, 아, 준혁이도 참 안정적이네. 나이스.
자, 침투, 그렇지.
아, 존나 늦다, 씨.
성규 침투 good!
어휴,
키퍼 못 잡는다, 좋겠다. 그렇지, 승민아. 잘 봤다. 아이고. 어, 좋은데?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상해, 잘했어.
승민 good.
예.
우리 볼 아이.
우리가
진아야, 진아야! 진아마나 진아!
이게 들어가면 대박인데. 자, 자, 자.
진아 직접해, 직접!
1분 1분.
진아야.
야, 세컨 준비! 세컨! 직접으로 직접!
이것도 이건 없던데. 나.
오.
나이스!
우와! 왜 많이 꽂히나? 진아 이거!
진아 나이스! 이거 될 것 같다.
구경 온 거예요? 일로 앉아서 봐, 앉아서. 된다.
30초 30초.
앉아서 봐도 돼.
30초 남았다. 아, 한 골만 더 넣자.
아, 깜.
오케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걷어, 걷어! 나이스!
그렇지, go. 재미 수비 좋다.
10초 10초.
자, 좋아. 조금만 집중하. 잘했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제. 더 끝나죠.
심판 심판이 때문에.
진짜 이거 몇 분 되겠노?
20분이요.
영인가 했더니.
확실하게! 야! 됐다! 뛰라!
가, 가, 돌아가. 됐다, 됐다, 됐다.
야! 그냥 바로, 바로!
쭉 가, 쭉 가, 쭉 가.
슛! 슛!
오,
됐다, 됐다.
슛!
됐다.
와!
아.
아, 잘했다, 잘했다, 승리야, 잘했어! 다칠 뻔했다, 방금.
아, 옆에 콜하고 빨리 콜 했어야 되는데.
근데 저기서는 주는 거는 그 발이 엇갈려 그냥 슈팅 때려야 돼.
준호 첫째 라스트 잘해가 이거.
맞는 것 같다. 한호야 헤딩 하나 하자. 상류 어디 갔노? 그래, 상류 헤딩 하나 하자.
성기 올라가죠. 지켜야 돼. 역습 온다. 조심. 끊어, 끊어, 확 끊어, 확 끊어, 확 끊어, 끊어.
자자자. 야.
나가, 나가.
그래, 천천히 이제.
빼, 빼, 성기 빼, 성기 빼, 성기 빼, 성기 빼. 오케이.
됐다, 자리 잡았다.
나이스. 한 번 그렇지.
나이스. 되나?
안 다치게.
나이스.
언제 끝내지?
좋은데. 오, 됐다.
됐나?
안 끝났나?
25분?
20분 20분 몇 시간 보고 있나?
Referee 시간 보고 있으십니까?
보고 있어요?
Referee 몇 분 남았습니까?
교체 나갔어. 자, 얼마 남았다. 지켜야 돼.
확실히 그 걷어!
그렇지.
승리야 천천히.
간다, 간다, 승리 간다, 간다, 간다.
나이 됐다! 준혁이 형님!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속.